절대로 둘이 될 수 없는 aespa의 보컬 윈터!
윈터! 안녕하세요, aespa의 윈터입니다.
환영합니다. 예, 환영합니다.
겨울이 왔네, 겨울이 왔어.
아,
진짜 닮았다, 탱구랑.
난 닮았어? 우리 집 닮았대.
윈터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오늘 전설 속으로만 마주하던 신비의 존재를 직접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떨린다고.
전설이요?
키 선배님입니다.
어?
키 선배님.
오늘 키 생일이네, 생일이야.
전설까지 됐어?
전설은 너무 보낸 거 아니에요?
아니, 항상 약간 전설의 포켓몬 마냥 뭐 항상 못 봤어요.
네. 아, 못 봤어요.
네.
저는 이 친구들 보려고 회사에서 기다렸어요.
어?
정말?
태연은 기다리면서까지 인사를 했어요?
태연 선배님이 이제 저희 넥스트 레벨 처음에 나왔을 때 톡을 찍어주시겠다고 해가지고
네네.
챌린지로.
네, 챌린지로 또 회사에서 기다려주셔가지고 같이 찍었던 기억이 있어요.
야, 이런 선배가 어디 있습니까?
아니, 부담되게 선배가 먼저 그냥.
아니, 그걸 과연 aespa를 위해서 찍었을까?
아우, 쟤는 발상이 변태 같아.
자, 키.
발상이 변태야.
나도 하고 싶었거든.
정상은 아니야.
어허, 총 내려놓고요, 총 내려놓고. 자, 대세 아이돌이 온다고 해서 제가 아이돌 전용 빅데이터를 돌려봤습니다. 두 분이 팀 내에서 가장 안 맞는 멤버라는 얘기를 제가 그 매니저를 통해서 들었거든요.
작은 소리만 내도 되게 놀라고 되게 반응이 큰 타입이고 저는 그냥 누가 이렇게 놀래켜도 그냥
네.
무덤덤한 스타일이구나.
아, 무덤덤한 스타일이고. 입맛은요, 입맛.
입맛도 한식파예요.
밥 좋아하고.
식사. 저는 무조건 디저트파.
아, 약간 그 신동엽 씨와 김동현 씨 느낌. 예, 예. 단 거 좋아하고, 그렇죠? 아. 자, 윈터 갑니다. 첫 박스 오픈!
윈터도 잘 썼어요. 잘 썼어요.
내 꿈 안에 널 가두고 싶어. 운명할 수 없었어. 잡힌 너의 안기, 끝이 없는 너의 욕망.
잘 썼다.
잘 들은다.
오.
아니, 두 분 다 잘하네.
근데 아, 너를 이거를 좀 때렸는데 선배들이 아, 이거 좀 안 때리니까 좀 섭섭하네요. 예. 다시 한번 좀 때려줄 수 있나요? 자, 갑니다.
다정을 이제.
내 꿈 안에 널 가두고 싶어.
와, 진짜 오토튠 같아.
아니, 이것도 잘해.
그래, 잘하네.
야, 이것도 무슨 기계로 찍은 것처럼.
로봇처럼.
윈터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이 디저트파였는데 어때요? 꽃게탕이랑 밥 이렇게 먹어보니까 어때요?
조금 부족해요. 조금 부족해요.
아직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코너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코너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코너가 있잖아요. 간식 타임!
앵무새야? 앵무새냐고.
자, 드디어 여러분의 당을 채워주는 여러 가지 나왔죠?
디저트 진짜 좋아. 진짜요? 군것질 진짜 많아. 난 밥 필요 없어. 군것질이 좋아.
저도 그냥 군것질. 저는 그냥 군것질.
자, 과연 어떤 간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유자 구겔 호.
어머나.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않고.
당황하지 말고. 주세요.
가자.
나도 알아. 내 모습이 이뻐 보일지도 당돌한 걸지도. 자꾸만 널 유혹하듯 보이겠지만 미안하지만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보지 마요.
가야지.
됐다. 윈터.
스테이시 님의 색안경 맞지?
컬러 글라스.
네, 컬러 글라스. 컬러 글라스.
색안경.
네.
유리 아니야?
글라스.
정답이야.
같이 가자.
같이 나가, 같이
Let's go, come on.
안무 알아?
Hey, hey, hey.
미안하지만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난 좀 다른 여자인데 겉은 화려해도 아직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One, two, three, go.
너무 세게 안으면 숨 막혀요. 조금 서투를지도 난 아직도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Oh baby baby baby.
정답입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유연하다 이게.
음료 골라드릴까요?
완전 최신곡이잖아.
우유로 하나 골라주세요. 고민하다가 나가게 됩니다. 됐다.
망했다.
자, 다음.
친구 어디?
윈터 윈터 윈터.
윈터 꼭 지금 오픈하고 싶어요?
네.
오픈!
오픈. 컵 디귿 약간 크크 그런 거친 발음이랑 이응 디귿
그 느낌으로 다시 들으면 돼요. 자,
둘은 앞쪽에 들을래, 뒤쪽에 들을래, 어떻게?
앞쪽.
앞쪽?
자, 카리나 윈터 앞쪽입니다. 다시. 됐습니다. 숙제 검사 들어갈게요. 숙제 검사.
첫 번째 줄에 기역 디귿 번호 인증까지는 했고 근데 숙제를 다 해서 제가 뒷줄도 한번 귀 기울여봤습니다.
네.
까지 마우스 클릭 한두 번.
나도 들었어.
맞아요?
핸드폰 한두 번.
저는 거기서 너 있는 곳까지 마우스 클릭.
지금 막 쭉쭉 나오고 있어요.
와!
잠깐 타임! 손 들었어, 타임! 타임! 자, 윈터 손 들었어요, 윈터.
사람 살려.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아, 이게 다 들었어.
자, 좀 우리 선배들이 기회를 줄 수 있나요? 윈터에게.
그래, 나머지 사람 앉아 있어 빨리.
자, 윈터 일어나세요. 자, 뭘 들었습니까?
설마.
이응 디귿 추리닝 구겨 입고 방구석부터 너 있는 곳까지.
아니,
박수예요.
아, 근데 아니, 근데 아니, 방구석을 잘 잡으셨는데.
하나. 아니구나. 네.
한 작가님.
이거 잠깐, 아, 제발.
근데 뭐?
잠깐 뭐가 문제야?
내 의견. 정답은 꼭 껴입고 방구석.
불러 주세요.
기역 디귿 로고 인티키타카 말풍선 이응 디귿 추리닝 꼭 껴입고 방구석 붙어 너 있는 곳까지 마우스 클릭 한두 번.
느낌 어때요?
믿음 맞아.
좋습니다.
좋아요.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으로 봅니다. 과연 보여 주세요.
아이 꼭 껴올 거야. 가자 가자. 정답 정답 정답.
꼭 껴 제발.
정답이야 정답.
갑니다 갑니다. 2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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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실패! 아, 띄어쓰기 딱 보이는데. 윈터가 그렇게 먹고 싶어 했던 게 오늘 등갈비였어요. 한해가 윈터보다 조금만 어렸으면. 예. 한해가 윈터 눈에.
이거 트루먼 쇼죠? 이거 트루먼 쇼죠?
둘, 셋.
Dive into IVE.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환영합니다. 아이브! 원형 리즈 팀의 색깔은 그야말로 따뜻 그 자체라고 합니다. 서로 믿음과 사랑이 가득한 팀이다.
사랑, 사랑, 이길 수 없다.
그동안에 좀 아픔이 있던 멤버들은 이 팀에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네네.
다 보듬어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 좀 최약체라고 생각해요.
네.
게임에 있어서는. 저희가 저희 답안에 확신이 없어서 저희 팀에 오시면 자신감, 자존감을 좀 지킴이 할 수 있고요.
<laughs> 좋습니다. 리즈도 우리 팀 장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우리 팀이라기보단 제가 장점인 게요.
저 지금 반장 선거가 아니거든요. 지금 반장 선거가 아니에요.
제가 장점이에요.
제가 장점이에요.
제 장점인데 저는 아무도 모르게 멤버들 배려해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잘 맞아.
그리고 제가 있으면은 조금 마음이 편해질걸요.
네. 아, 왜요?
왜요?
제가 진짜 못하고 엉뚱하고 진짜 옆에서 이렇게 내가 리포트 아니 서포트 해줄 수 있어요.
김동현.
제가 많이 가르쳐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이 팀 분위기가 어떤지 리포트도 해주고 또 못하는 분이 있으면 서포트도 해주고.
포즈 전문입니다. 포즈 전문.
원형 리즈 팀의 멤버 따뜻함이 있고 사랑이 있고 배려가 있고 츤데레가 있는.
맞아요. 다 있습니다.
다 있네요.
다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태연 선배님! 태연 선배님!
정석적이다. 정석적이야.
또 소문 들은 거지.
아 그래.
무슨 소문을 들어요?
또 리즈의 저 양말 안에 어떻게 돼 있을지 몰라. 또 정강이를 몇 번을 찾았는지.
오해고.
야, 1번은 너무 티나니까 두 번째로 뽑아라.
갈 사람이 갔어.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되면 또 비주얼 팀이 완성이 됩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와 함께할 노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10월에 발매한 정규 1집.
정규래.
1집의 수록곡 New Rules입니다.
이거 들었는데?
뭐야, 잠깐만.
나 그 노래 알아. 진짜? 아닌데. 아니, 잠깐만.
자, 리즈 각 팀에 한 명씩은 알아요. 먼저
리즈님 안 돼.
저 제목만 알아.
제목 알면 다 한 거야. 제목 알면 다 한 거야.
자, 일단 한번 불러볼까요? 이대로 시작.
소리 왜 이렇게 많아? 비켜봐, 비켜줘.
이런 거 잘한다.
본인이 웃네요.
당차게.
자, 세 번째 줄 출격합니다. 자, 갑니다. 결과!
무서워.
자, 여러분 앞을 보시고, 앞을 보시고. 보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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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묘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전원 실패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전원 실패.
비켜, 비켜줘. 다 비켜, 비켜줘.
다 나 다로 듣긴 했는데.
다 비켜 비켜준데.
소리가 맞는데 진짜?
아니야.
소리 아니야?
아니야.
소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서비 왜 이렇게 많아?
눈썹이?
서비?
눈썹이?
서비가 뭐야?
눈썹. 허비?
섭, 간섭, 간섭.
간섭? 나 천재야! 나 천재야! 나 천재야!
옥상에서 뛰어내리는 거는 뛰어내리는 게 아니라
This is Liz time.
사랑과 평화가 넘쳐나는 팀.
Liz time. Liz time.
천재예요.
근데 급발진 그만. 급발진하면 안 돼. 급발진하면 안 돼.
이제 결과를 동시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긴장하지 마.
원영 씨는 지금 받아 먹으려고. 벌써 손을 닦아요?
예.
결과! 자, 과연. 과연. 아!
Yes, yes, 언니 팀만 정답입니다.
우리 안 나왔나?
미니 게임은 탕수육 게임을 진행합니다. 자, 대표 한 사람씩 나와주세요.
리즈, let's go.
나갑니다.
리즈, come on.
Come on, come on.
야, 저쪽 팀 레이가 나와요.
어잉?
야, 대단합니다. 승부수입니다. 레이가 나와요.
언니, 지원 언니 흥분시켜. 알지, 알지.
라고 작정했어.
잘할 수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요.
네?
아니요, 저희 말고.
네?
아니요, 저희 말고. 저희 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갑자기 대답을 해.
제시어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
아이고 헷갈린다. 아이고 헷갈린다.
오케이.
토마토. 자, 토마토.
아이고 헷갈린다.
오케이.
토마토. 자, 레이 먼저 스타트. 시작! 시작!
토, 마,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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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마, 마, 토, 마. 왜요? 안 틀렸어요. 왜요? 안 틀렸어요.
안 틀렸어요. 안 틀렸어요. 안 틀렸어요. 네, 안 틀렸어요.
안 틀렸어.
아주 매력적이네, 저 친구가.
흐름이 이상했어요, 갑자기.
토토마가 나왔어. 토토마가 나왔어. 토토마.
누가 틀린지 몰라.
오케이.
자. 야, 근데 왜 이렇게 잘해?
근데 게임을 왜 이렇게 누가 틀렸는지 맞았는지
되게 잘한다. 나 그거에 놀랬는데?
레이 승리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레이 승리. 와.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문제. 리즈야.
와우! 오케이.
탱구.
와우! 오케이.
네, 야 태연아 너
오케이.
옮았다, 옮았어.
오케이.
가야 돼.
아, 옆에서 기운이 좋아가지고.
기운이 좋아요. 주세요. 이서 갑자기 들었어요. 이서 왜 그래요?
넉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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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뉴진스!
거짓말. 아니야.
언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3. 3.
뒤로 뒤로 뒤로.
천천히 얘기하세요.
진짜 최악이다, 최악.
시작.
뉴진스.
뉴진스.
할 수 있어.
뉴진스.
뉴진스.
디토.
실패.
리즈! 뉴진스 OMG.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뉴진스 OMG.
나오세요. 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야, 나와주세요. 야, 나와주세요. 플레이.
뒤쪽 줄이요.
이게 말이 되니 나 물어봐. 너는 말야 He's only seven in the system, baby. Oh my, oh my God. Yes, I'm yes, I'm not. I was really yes, I'm yes, I'm not. I was really hoping that he will come through. Oh my, oh my God.
야, 태연 모르면 들어와.
아이브 전원이 먹게 됩니다. 5주년을 맞이한 놀토 멤버들.
아, 진짜 이거 진짜 싫어 이 상황.
어차피 누가 맞추는 거지 의미 없으니까 신나는 노래죠. 다 같이.
여자 아이돌!
벌써 끝났어.
나온다. 새로운 노래, 새로운 노래.
뭐야. 아, 나야.
아, 이 동선이었군요. 하이.
잠깐만요.
박수!
야야야야야.
먼저 단체 인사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환영합니다. 자, 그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마도 불교 소녀 아이들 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불교 소녀? 불교 소녀.
야, 포인트 있어.
저는 이렇게 가면 포인트 섭니다.
나도.
그쵸? 뭐 길 위, 길 위에.
거의 비슷해. 소연이.
길 위에 포인트, 그 위에. 그 위에가 맞을 거예요.
들은 대로 그럼 적을까요? 길 위에 포인트.
아, 하지 마. 에이. 아, 하지 마. 에이. 헤이.
뭘 아니.
파트가 달라요. 파트가 달라. 뭘 베낄라 그래요.
첫째 줄, 베킹에 첫째 줄 들었냐 사람 있냐 물어보라는 첫째 줄.
아이.
두 개 다 맞춰야 돼.
자, 누굽니까?
베이비복스인데? 왼쪽 뭔데?
오른쪽 약속해줘.
자, 둘 다 총을 쏘고 있어요.
박범.
자, 둘 다 총을 쏘고 있어요.
21 왼쪽 21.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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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복스. 킬러.
그리고요.
핑클. 내 남자친구에게.
90% 정답. 90% 정답. 90% 정답.
soyeon, soyeon.
soyeon.
베이비복스. 영원한 사랑.
그리고요.
베이비복스?
네?
베이비복스 영원한 사랑.
죄송해요.
실패.
아니야, 괜찮아.
베이비복스가 영원한 사랑. 자, 이렇게 되면요. 이렇게 되면 자, 한 명 한 명 남았어요.
야, 우리 다 왔다, 다 왔어.
soyeon 잘할 수 있어요.
삐졌니?
다음 1위.
미안하다. 오빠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오케이. 바로 나갈게, 바로 나갈게.
1위 후보.
90년대 한 번만 줘요, 좀 제발 좀.
옛날 거 한번 줘, 옛날 거.
아, 요즘 거, 요즘 거. 요즘 거, 요즘 거.
보여주세요.
최대한 요즘
놀토 애들만 보냐?
요즘 겁니다. 요즘 겁니다.
뭐야?
오, 이거 맞춰야 돼.
soyeon, soyeon, soyeon.
soyeon.
soyeon, soyeon. When We Disco, 눈누난나, 덤디덤디.
점디 점디?
덤디덤디.
자, 본인 노래예요.
약간 발음이 좀.
자, 본인 노래예요. 본인 노래라고.
소연이가 쓴 노래야.
본인 노래라고.
자, 귀가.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형, 들어와. 아, 낄 때가 아니네. 낄 때가 아니야. 낄 때가 아니었어.
와. 다들 귀엽네.
자, 나오세요. 팀 나오세요.
와, 대박!
네 명이세요. 4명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4개 가져가세요. 4개 가져가세요.
여기도 못 먹었네.
여기 한 명 남았어. 거기 몇 명 남았어?
우리 30명 같은 3명.
저희 여기 문제 나왔었잖아요. 고추 빵빵.
맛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하나도 안 매워요.
누구나 좀 좋아할 맛. 호불호 없는 맛.
누구나 좋아할 우리 민니 씨 괜찮아요? 아, 맛있어요. 아, 옆에 분은 어떠세요? 괜찮아요? 민니 씨가 볼 때 옆에 분 괜찮아요? 한해 씨.
옆에 아, 저요?
한해 씨 괜찮아요?
네. 너무 따뜻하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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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빠가 됐구나.
아빠 해봐, 아빠.
아빠.
손을 긁었다. 손을 긁었다.
결정됐습니다. 한해는 아빠.
아빠미, 아빠미.